말씀의 소리, 기도의 소리, 찬양의 소리로 하나 되는 소리하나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십칠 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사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속에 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은 시편 삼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예기치 않은 고난을 겪게 되면 우린 너무 쉽게 흔들리고 제대로 된 판단이 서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혼돈이 와요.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 내가 자초해서 겪는 고난인지 아니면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겪는 고난인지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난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고 고난의 이유를 나에게 물으면 고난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올무가 되어 나를 그대로 주저앉아 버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경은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 고난을 보고 하나님께 고난의 이유를 물으면 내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고 내가 찾지 못한 것을 찾게 된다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고난을 견딜 때 하나님이 그 이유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지금 이 순간 제가 너무나도 괴롭고 힘이 듭니다. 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이대로 끝나는 삶이 아니길 바라고 또 믿으니 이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래서 저는 진실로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닥쳤을 때 그 고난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불기둥, 구름기둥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발판이 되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하나님의 지혜와 힘을 경험하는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간절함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가시는지 하나님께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뜻이 있으시기에 지금 그곳에 우리를 두고 머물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난을 겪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행하심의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인물들 중 다윗만큼 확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군대 지휘관이 되어 승승장구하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또한 사울의 칼날을 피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움받게 되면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훌륭하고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고난이 찾아옵니다. 아니, 단순히 고난을 겪고 있다, 찾아왔다 이 말 한마디로는 도저히 담을 수 없을 정도의 고난 위에 고난과 고난을 겪게 됨을 보게 되는데, 먼저 가정입니다.
진실로 자녀들을 사랑했기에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율법으로 양육하였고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이 자녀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그래서 복된 인생이 되고 그러한 가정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 이복누이인 다말을 욕보이는 더러운 죄를 짓게 되면서 또 그 일로 인해 오빠 압살롬이 형 암논을 죽이는 형제간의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서 다윗 신앙의 근본인 가정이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따라왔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삶이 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가정 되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그 가정이 무너져 버렸어요. 가정의 고난이, 아니 절망이 왔습니다. 두 번째는 나라입니다. 다윗의 셋째 아들 암논은 오래전부터 왕권에 대한 욕심을 내고 있었는데 누이 다말 사건에 대한 아버지 다윗 왕의 흐지부지한 처사와 또 자신에 대한 서운한 태도가 불씨가 되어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했던 반란의 불을 지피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미 커져버리고 커져버린 이 반란의 불길을 잡을 길 없어 그대로 고통과 치욕을 안고 도망치게 돼요. 그것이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아멘. 사울의 칼날 속에서도 굳건히 살아남았던 다윗이었는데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며 하나님의 세우심과 이끄심을 통해 여기까지 온 다윗이었는데 그런 그가 지금은 사랑하는 아들을 피해 맨발로 울며 도망을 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을 버리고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심으로 얻은 땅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세워진 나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를 버리고 지금 도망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배신입니다. 가정이 무너졌을 때 다윗은 두 다리에 힘이 풀려 땅에 무릎 꿇게 되었고 나라를 잃어버렸을 때에는 붙잡을 힘조차 없어 두 팔을 땅에 짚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완전히 주저앉아 버리게 만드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신하고 아들 압살롬의 편에 섰다는 거예요. 대체 아히도벨이 어떤 인물이기에 그럴까? 성경은 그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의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아히도벨은 그냥 똑똑한 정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경제면 경제, 정치면 정치, 외교면 외교, 심지어 국방과 전쟁까지도 모든 방면에서 상황 분석과 판단 능력이 탁월했던 인물로 다윗의 일거수일투족을 관리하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옆에서 그의 이미지와 전략을 철저하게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아히도벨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히도벨이 자신을 배신하고 압살롬에게 갔다는 것은 더 이상 다윗에게는 그 어떠한 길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더 이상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이 무너진 것만으로도 삶 전체가 멈춰버린 것 같은데 다스리던 나라를 아들에게 빼앗기고 평생 신뢰하던 동료에게 배신당했다면 과연 어떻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시라면은 이런 고난 위에 고난과 고난을 어찌 감당하시겠습니까? 길이 보이십니까? 그런데 절박한 그 순간 다윗이 모든 것을 멈추고 기도합니다. 울며 도망치는 것이 전부였던 그가 멈추고 그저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시편 삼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윗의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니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에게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가 붙잡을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기도밖에는, 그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는. 그런데 다윗의 이 절박한 기도를 묵상하다 보니 이런 마음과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기도를 원하신 것 아닌가. 아직은 방법이 남아있는데 내가 무엇인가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그런 마음과 생각을 품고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주여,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만 바라볼 뿐이니 주여, 저를 도와주옵소서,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저를 살려주옵소서라고요. 소리하나 교회가 결정되기 전까지 아내와 함께 매일 어, 교회 뒷산길을 걸었는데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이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도하고 싶어서, 기도 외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피곤해도 매일 나갔고 비가 와도 우산을 들고 아내와 함께 나갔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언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그 기다림의 시간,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는 하나님만 찾아야 됩니다. 기도, 기도, 기도하지만 모든 것 막혀 있을 때 정작 기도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그 귀하고 복된 경험을 시켜주셨고, 기도밖에 할 수 없도록, 기도 외에는 길이 없도록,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하도록. 그런데 기도밖에 할 수 없어 기도드린 부족한 종을, 자격 없는 종을, 능력 없는 종을 하나님께서는 외면치 아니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제단을 지키도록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 다윗도 그러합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지만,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어서 기도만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는 그 기도에 움직이셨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에 그저 하나님만 바라봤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저를 따라 함께 선포합니다. 때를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때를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치는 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하나님을 구원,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악인들의 뺨을 주님께서 쳐주옵소서.
가정이 무너졌으니, 나라를 잃어버렸으니, 또 배신을 당했으니 그 마음의 간구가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그러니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를, 모든 것이 다 해결되기를 분명히 간절히 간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원하는 그 모든 것을 다윗이 바라고 원하는 때에 응답하신 것이 아니라 때를 따라 응답하여 주십니다. 누구의 때? 하나님의 때. 설립예배 전까지는 수요일과 금요일은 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소리하나 교인들을 찾아뵙고 기도 심방을 어, 진행하고 있는데, 지난 목요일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우리 귀한 성도님을 뵙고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만남의 기쁨을 넘어 왜 우리와 성도님을 한 공동체 안에 이렇게 만나게 하셨는지, 왜 새벽마다 우리가 그 성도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게 해주셨는지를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성도님께서는 지금 인생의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의 시점에 서 계셨고, 그 결정이 지금까지 노력했던 것들이 헛된 것이 안 되기를 위해서는 분명한 시작점이 되어야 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왔고, 그리고 자신을 믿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있고, 그렇다고 해서 쉽게 결정하고 쉽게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기에 지금이 기도할 때가 됐다는 것을, 중보의 기도가 간절히 필요할 때가 됐다는 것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여호와이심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아, 우리를 만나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에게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을 붙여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고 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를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은 그래도 기도하도록, 그래서 기도하도록, 그럼에도 기도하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결과가 응답의 전부가 아니라 기도부터가 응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기도해야 하는 것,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이 응답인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에게 임한 고난이 실망이 되고 수치가 되고 절망이 되었지만 그것으로 인해 그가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이끄신 것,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움직이신 것, 이 모든 것이 때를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이고 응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이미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자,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우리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이하러 온지라. 아멘.
저를 따라 한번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필요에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필요에 따라 응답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필요에 따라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물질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물질을 채워주시고, 건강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건강의 회복을 축복해 주시고, 다윗처럼 사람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사람을 채워주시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절실한 필요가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이 그것을 구할 때 필요에 따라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보셔야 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응답해 주셨는지, 왜 그렇게 역사해 주셨는지 끝까지 가봐야, 아, 이래서 하나님이 그때 그렇게 역-, 역사하셨구나. 그때 주신 응답이 바로 이것 때문이구나. 필요에 따라 응답하신 하나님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당시 이스라엘 최고의 지략가는 아히도벨이지만 아히도벨 못지않는 무명의 숨은 지략가가 한 명 더 있었는데 그가 바로 후새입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공식적인 왕궁의 지략가였다면은 후새는 백성들 사이에서 인정받는 마치 무림의 무명 고수와 같은 인물인데 그가 다윗에게 어려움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압살롬에게 거짓으로 투항하여 그들의 환심을 사고 그들이 어떠한 계획을 세우는지 미리 알아서 제가 그들을 막겠습니다. 라고요. 그러니 저를 믿고 잠시만 더 버티십시오. 참으로 무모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지략가라지만 어떻게 홀로 적들을 맞서게 된다는 것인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돼요. 하나님께서는 후새를 통해 아히도벨뿐만 아니라 반항 세력들 모두를 이길 확실한 발판을 세워주십니다. 그것이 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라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다윗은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바라봤을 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라. 단 한 사람 후새의 지혜로운 몇 마디를 통해 모든 상황을 정리하셨습니다. 바로 필요에 따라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포함한 내 삶의 모든 것이 나를 통해서 보면 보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보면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주목하여 보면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실 때가 있고 우리를 어두운 터널로 이끄실 때가 있고 우리를 막막한 벽 앞에 세워두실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는 내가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세상에 집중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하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기도 외에는 길이 없음을 분명히 알게 하시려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머물고 계신 그곳에서 무엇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뜻이 있으시기에 지금 그곳에 우리를 두고 머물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가 정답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는 그 순간까지 가지 마시고 오늘도 기도로 가야 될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정성껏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드리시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한 가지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 동안 우리 소리하나교회 아동부와 학생부 연합으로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코로나십구 사 단계의 방역을 준수하며 정성껏 아이들을 가르치는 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늘도 가야 될 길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